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타운하우스를 분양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대지는 77평이고요. 건물은 43평입니다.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두 합쳐서 한 100여 세대가 들어오는 단지고요. 지금 똑같이 생긴 집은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고객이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는 맞춤식 타운하우스입니다. 지금 보시면 똑같이 생긴 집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여기에요. 이 타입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요. 외관은 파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직 마무리 공사 중인데요. 이 앞에 잔디가 이렇게 깔릴 거고요. 원하시면 펜스는 이 앞을 쳐서 막아 드립니다. 현재 주차 구획선은 하나가 있는데 차가 많으시면 이 옆에까지 주차를 하시고 이 안쪽에 테라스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원하는 스타일이니까요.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으로요. 건폐율은 40% 나오고 용적률은 100%가 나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우리가 흔히 보던 그런 현관문이 아니에요. 나무 원목으로 돼서 열었을 때 묵직하고 방화문 같아요. 이 두께도 한 10cm 정도는 돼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도 열려요. 나중에 큰 짐이 들어올 때 양쪽 다 열릴 수 있고, 현관에는 3단 신발장이 있습니다. 가운데는 전신거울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갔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실이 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1층에 방이 없습니다. 1층에 주방과 거실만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어서 크기는 상당히 커 보여요. 그리고 방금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입구에 들어와서 계단 두 개를 내려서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요즘 많이 하시는 다운스킵 타입이죠. 그리고 지금 이 큰 거실 창에 있는 곳이 정남향입니다. 햇빛 잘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단 저 앞에 건물이 다른 건물이 들어온다고 해도 지금 요 마당 거리가 한 7, 8m 되고 저 도로가 6, 7m 되거든요. 그리고 저 앞집에 또 주차장이 있어요. 그것까지 하면 여기는 다 2층짜리 2층만 지었기 때문에 햇빛이 안 들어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샤시도 한화 제품으로 이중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인테리어 효과를 주신 것 같아요. 그냥 앉을 수 있게끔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보시면 또 이 집이 천장고가 높습니다. 제가 재보니까 2m 80이 약간 넘어요. 그리고 요즘에 또 유행하는 인테리어 소품이죠. 이 실링팬을 거실에 달아 놓으셔서 여름이나 이럴 때 아니면 음식 하셨을 때 냄새 빠지라고 환기 효과도 있고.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은 화이트 톤으로 깨끗하고 이뻐요. 그리고 흔히 요즘 많이 하시는 11자 주방입니다. 11자 주방이나 디귿자 주방은 수납 공간이 많고, 더군다나 이 11자 주방은 주부님들이 선호하세요. 음식을 하시면서 가족들과 대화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선호하시고, 지금 보시면 스탠드 냉장고 자리가 여기 한 곳밖에 없어요. 다른 스탠드 냉장고 자리는 여기에 놓거나 여기에 저 창문을 가려서 보기 싫으시면 여기는 이 식품 창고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이 2층 올라가는 계단 아랫부분에 이렇게 넓은 창고가 있어요. 여기다가 김치 냉장고를 놓으셔도 되고 식품을 저장하는 창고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식탁은 여기에 놓으시면 4인용은 충분히 들어가는 식탁 자리입니다. 여기에. 그리고 세탁실이 지금 현재 안 보이는데요. 세탁실은 이 주방 옆에 여기 세탁기 하나 놓으면 될 자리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1등급 대성 제품 보일러 들어와 있고요. 도시가스가 다 되고 여기는 도시가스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상하수도입니다. 상수도도 되고 하수도 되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이 거실에 벽난로를 이렇게 지금 설치하고 계세요. 아직 시공은 다 되어 있지 않지만 벽난로도 들어오고, 이 집의 화장실이 1층에 있는 화장실이 이 계단 아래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이쪽으로 당겼으면 좋겠는데 이 창고를 넓게 사용하시려고 화장실을 이쪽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 높이가 상당히 낮아요. 여기서는 사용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손 씻는 정도로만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터폰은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도 되어 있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두 개의 방이 있습니다. 정면에 거실 화장실이 있어요. 화이트 톤의 이쁜 타일을 붙여서요. 화장실이 꽤 이쁩니다. 단독주택은 욕조를 많이 설치하세요. 욕조도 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큰 사이즈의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화장실 청소하는 호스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2층이 작은 방인데 이 작은 방은 작아요. 성인이 사용하기는 조금 불편해 보이는 방 크기입니다. 아이들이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2층에도 인터폰 만들어져 있고요. 이 방이 안방이에요. 안방 좀 특이합니다. 입구에 들어오면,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화장대와 수납장이 여기 있습니다. 수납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그 뒤편으로 붙박이장을, 큰 붙박이장이 매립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방 화장실은 크지는 않지만 이 지금 인테리어 소품들이 화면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기자기하게 꽤 이쁜 제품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전과 이 도기도 흔히 저희가 보던 그런 제품들이 아니에요. 이 안방이 크지는 않아요. 여기에 더블 침대 하나 큰 거 들어가면 별도의 자리는 없어요. 여기서도 안방에서도 이 테라스로 나갈 수 있고요. 남향집이라서 남향을 바라보는 곳에는 큰 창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2층에 있는 테라스는 큰 편은 아닙니다. 식사 후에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공간, 큰 빨래를 했을 때 넣을 수 있는 공간, 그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집 외관은 꽤 이뻐 보입니다. 여기 이제 현재 많이 입주해서 살고 계시는데 건물들이 다 지어져서 입주를 다 하시면 서로 이제 정원이랑 꾸며 놓으시면 굉장히 이쁜 마을이 될 것 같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3층에는 크지는 않지만 한 2평 반, 3평 정도 돼 보이는 크기의 다락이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는 들어오지 않지만 판넬을 설치했습니다. 여기에도 작은 창고가 하나 이렇게 있어요. 옥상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고객님이 원하는 식으로 짓는 맞춤 설계가 가능한 곳이에요. 똑같은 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집은 이 옥상을 안 만드신 집도 있고, 어떤 집은 아예 옥상을 다 만드신 집도 있고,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반은 다락방을 만들고 반은 이 옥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운하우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